휙! 옳지. 주세요. 예, 주세요.
이재욱 기자입니다.
휙! 옳지. 잘했다. 예, 주세요. 삼키는 거 아니에요. 자, 잘 봐. 휙! 옳지. 아이, 된다. 안 줄 거야? 예, 주세요. 옳지. 자, 잘 봐. 간다. 휙! 아이고. 다시. 휙! 옳지. 주세요. 주세요. 옳지. 자, 가자. 간다. 많아. 잘 봐. 휙! 아이고, 너무 멀리 갔다. 너무 멀리 갔다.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많아. 자, 다시. 휙! 옳지. 주세요. 예, 주세요. 다시 잘 봐. 휙! 옳지. 또 간다 했빠나? 휙! 옳지. 네, 내가 왜 힘들지? 내가 더 힘든데? 하나. 휙! 옳지. 자, 주세요. 야, 내, 내가 가면 줘야지. 하나. 휙! 자, 이거 갖고 와. 이거 갖고 와, 빨리. 아이, 갖고 오라니까. 놔두면 어떡해. 아, 자, 간다. 휙! 옳지. 옳지. <laughs> 자, 간다. 휙! 옳지. 일 주세요. 옳지. 잘했다. 잘했다. 잘했어요. 자, 간다. 하나 또. 휙! 옳지. 아니, 다시, 다시. 그거 아니야. 하나. 잘 봐. 해봐. 여기 봐야지. 집중. 자, 휙! 옳지.
김건희 여사
<laughs> 아이, 잘했다. 잘했어요.
김주현 당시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유화폰으로 통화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빨리 똑똑한데? 잘 봐.
검찰
휙! 옳지.
에서 김 여사가
아이, 고마워라. <laughs> 잘했어요. 고마워요.
김건희 국정농단 수사에서 대통령실의 수사 방해 의혹들이
해봐라. 휙! 옳지. 아이, 그, 잘했다. 또 줬어. 다시.
지난해 칠월 삼 일 여사와 김주현 당시 민정수석이 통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다시. 해봐, 잘 봐. 휙! 옳지. 해주세요. 빨리 해주세요.
김 여사는 일
옳지. Thank you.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요.
통화하기 전 김 여사를 대면 조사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세부 일정을 조율하고
잘했어요. 빠나. 멀리서 간다. 휙! 옳지. 아이, 가만 줘야지. 다시, 다시.
의혹과 관련해 언제 어디서 김 여사의
줘. 옳지. <laughs>
조사했습니다.
그런데 통화한 지 약 이 주 뒤 김 여사는 검찰청사도 아닌 대통령 경호처 소집해 조사를 받았습니다.
햇반아, 간다. 햇반아. 잘 봐. 휙! 옳지. 옳지, 잘했다.
또 사돈의 수사 알지 못했고 경찰 휴대전화를 격납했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며 황제 조사가
잘했다. 아, 힘들어. 나 왜 힘들지? 햇반아. 휙! 옳지. 아이, 다시. 이리 줘. 옳지. <laughs> 햇반아, 자. 휙! 옳지.
조사 대상인 김 여사가 경찰비를 받아가는 대통령실 용역이라서 민감한 시기에 통화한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옳지. 잘했다. 잘했어야지. 자, 잘 봐.
게다가 김 여사가 국가적 보안 사항이나 기밀을 다루는 국정원 등 고위공직자에게만 지급하는 통화를 한 것으로
간다, 햇반아. 휙! 옳지. 주세요. 알겠다. 이제 물 줄까? 자, 한 번만 더 하자. 멀리서. 햇반아. 잘 봐. 햇반아, 여기 봐야지. 집중. 집중. 햇반아. 휙! 에이, 하기 싫은가 보다. 햇반아, 이제 하기 싫구나. 다시.
무슨 대화를 나눴냐는 질문에 김수향이 하지 않았고 김 여사도 기억이 안 난다고 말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
옳지. 응, 고마워. 이제 물 먹자. 잘했어요.
김건희 국정농단 특검법에는 김 여사